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폭염 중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한국 교계 교과서 동성혼 동성애 입법을 저지하기 위한 국회 대책 기구를 마련을 하고 지금 방금 국회 귀빈식당에서 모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계 교과서 동성애 동성혼 특별대책위원회가 발족이 되고 지금 이 시간 현재 국회 귀빈식당에서는 회의가 진행 중인데 이 회의의 대표자인 저희들이 우리 정론관을 통해서 국민에게 이 내용을 보고드리고 앞으로 이 나라의 교과서가 역사가 왜곡되지 않도록 우리가 일본을 향해서 역사 교과서 왜곡하지 말라 하는데 우리 역사 교과서가 잘못되면 이것은 불행의 씨앗이 된다. 바르게 역사를 교과서에 기록해서 아이들에게 제대로 가르치자. 또 동성혼, 동성애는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하기 때문에 이것은 저지돼야 한다 하는 입장을 가지고 그 성명을 저희 대책기구의 상임대표인 저와 공동대표인 우리 전용태 변호사님, 그리고 우리 한국교계의 한국장로교 총연합의 대표이신 권태진 목사님, 그리고 성시화운동 서울지역본부장이신 최낙중 목사님, 그리고 우리 국회를 대표해서 기독신우회 회장이신 김진표 장로님과 임내현 장로님, 이렇게 6사람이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성명서, 국회 조찬기도회, 국가조찬기도회, 의회선교연합, 세계성시화운동본부 등이 중심이 되어 구성한 한국교계 교과서 동성애 동성혼 특별대책위원회는 한국교회연합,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예장합동총회를 비롯한 한국교회 지도자와 기독 국회의원들을 초청하여 최근 한국교회의 이슈로 부상한 교과서에서의 동성애를 합법적으로 서술한 문제와 비록 한국교회의 노력으로 철회를 시켰지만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 동성애, 동성혼 입법 시도에 대한 우리 우려를 갖고 한국교회 당면 현안 보고회 및 기도회를 갖고 이에 대한 저희들의 입장을 발표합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주지하고 있듯이 대한민국은 정의, 자유, 평등의 법질서와 국민의 기본권을 존중하는 자유민주 법치국가입니다. 국민의 여러 가지 기본권 중에도 평등권 존중, 기본권 중의 기본권이요, 종교의 자유는 국가 발전의 정신적 한 원동력이 되며 교육을 받을 권리는 국민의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는 데 필수적인 기본권인 것입니다. 우리 헌법과 여러 하위 법령들에서도 이러한 기본권들을 철저하게 보장, 시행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국가의 백년지 대계인 교육정책과 교육의 핵심인 교과목 편성, 집필 과정에 있어서 학생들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고 인재를 양성해야 하는 교육의 본질과 법치행정의 원리에서 벗어나는 사례가 잇따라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우리 국민과 각계의 입장 표명이 그동안 줄기차게 표명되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이를 수렴, 개선하기보다는 더욱 악화시키는 상황을 매우 중대한 사태로 인식하고 우리 한국 교계는 아래와 같이 우리의 입장을 공식 성명으로 대내외에 엄중히 천명하는 바입니다.
첫째, 정부는 기독교 학교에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고 있는 교육 기본권을 반환하고 사립학교의 자주성과 특수성을 회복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기독교 학교는 신앙과 학문, 영성과 전문성을 겸한 지도자를 양성하고 기독교 교육을 통한 선교를 목적으로 설립된 학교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학교는 이 나라 교육과 사학의 역사를 태동시켰으며 근대문화 형성과 일제로부터의 독립과 자유대한민국의 수립과 더불어 민주화, 산업화, 세계화에 크게 기여해온 것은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국은 국가가 평준화 정책 등을 통해서 기독교 교육의 독자성과 특수성을 생명으로 하는 기독교 학교에서의 학교까지 확대해서 강요함으로써 학교는 학생 선발권을, 학교는 학생 선발권을, 학생은 학교 선택권을 박탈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정부는 기독교 학교라 할지라도 성경 과목을 일절 가르칠 수 없게 하고 일반 종교 과목은 선택 과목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가르칠 수 있지만 그 경우에도 다른 과목을 더 추가해서 학생들에게 선택권을 주라는 위헌 위법적인 조치를 일방적으로 강행하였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교육부 장관은 선택 과목으로 되어 있는 종교 과목도 초창기에는 기독교 성경으로 하였다가 후에는 종교로, 그 후에는 생활과 종교로 점진 축소 변경시켜 오다가 2014년부터 일반 공립학교와 마찬가지로 종교학으로 완전히 바꾸어 집필하도록 지시하는 등 정상적인 기독교 교육은 물론 종교 행사까지 못하도록 규제하여 왔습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바꾸시죠.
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교육부 장관은 선택 과목으로 되어 있는 종교 과목도 초창기에는 기독교 성경으로 하였다가 후에는 종교로, 그 후에는 생활과 종교로 점진 축소 변경시켜 오다가 2014년부터 일반 공립학교와 마찬가지로 종교학으로 완전히 바꾸어서 집필하도록 지시하는 등 정상적인 기독교 교육은 물론 종교 행사까지도 못하도록 규제해 왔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에도 위계 질서가 있는 법치국가입니다. 어떻게 시행령으로 상위법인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고 있는 종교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으며 또 시행령보다 하위법령인 장관 고시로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고 있는 종교 교육권을 침해할 수 있는가? 이는 명백한 위헌 또 탈선 행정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기독교 학교의 건학 이념을 말살하는 교육정책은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지만 그간 우리나라 기독교 학교와 기독교 학교 연맹 또 우리 한국 교계는 국가에 의하여 강행된 평준화 정책에 대해서 국가 발전의 대승적 차원에서 나라의 제반 사정이 호전될 때까지 이를 이해하고 협력하여 왔을 뿐입니다. 그러나 정부에는 끊임없이 400여 개의 기독교계 학교와 한국 기독교 학교 연맹이 건의한 선지원 후추첨제, 전학제도의 적극 활용, 입학을 불원하는 학생의 배정 금지 등 기독교 학교의 정상화를 위한 여러 가지 건의를 하여 왔으나 어느 것 하나 개선된 것이 없습니다. 이제 정부가 교육과 문화의 융성시대를 열겠다고 공약을 내걸고 있는 만큼 기독교 학교의 존폐 위기와 사활이 걸린 기독교 교육과 기독교 행사를 할 수 있도록 근본적인 검토와 이를 회복시켜주는 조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정부는 동성애를 조장하는 고등학교 교과서를 즉각 수정하라. 최근 동성애를 형상화 조장하는 고등학교 교과서가 출간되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동성애는 아직까지 우리나라 국민의 대다수인 70%가 비윤리적, 비정상적이고 비위생적인 것으로 생각하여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동성애를 정상적인 것으로 공교육을 실시하신 것은 언어 도단이며 더구나 도덕 기준과 가치관을 형성하는 학생들에게 이를 가르치면 왜곡된 성의식을 갖게 되는 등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교육의 핵심인 교과서는 헌법적 가치에 부합되고 공평하여야 하며 객관성을 유지하여야 합니다. 헌법 제9조 제1항. 그러나 현 교과서는 동성애를 옹호하는 주장만을 기술했고 동성애를 옹호하는 주장에 유리하고 왜곡된 근거만을 인용했으며 동성애 옹호자의 주장이 옳다고 단정한 오류를 범하였습니다. 또한 동성애를 비윤리적인 것으로 보는 것은 부당하다고 하여 동성애 반대자의 비판의 자유를 무시하고 동성애자의 인권만을 과도하게 존중하는 등 동성애를 일방적으로 옹호하는 입장에서 편집하였습니다.
동성애자의 인권은 존중되고 보호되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하여 옳고 그름의 판단의 대상이 되는 동성애 행위 자체를 정상시하고 이를 반대하는 사람의 의사를 무시하는 정부의 태도와 인식은 실로 부당합니다. 현 교과서는 학생들에게 동성애에 대한 왜곡된 윤리관을 갖게 하고 동성애자가 될 가능성은 높여줍니다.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가 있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으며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기에 정상적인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하는 것이 헌법 제31조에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 교과서는 학생들에게 불평등하고 잘못된 교육을 강요하는 결과를 가져오므로 위 교과 내용을 삭제하거나 동성애를 비도덕적이라고 보는 주장과 근거들도 삽입하고 동성애는 정상적인 것으로 단정하는 부분을 삭제하는 등 공정하게 기술할 것을 요구하며 교육부 장관은 이와 같이 편파적인 교과서가 사용되지 않도록 감독권을 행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교계 교과서 동성애 동성혼 특별대책위원회와 한국교회는 교육정책과 교육 내용은 국가의 백년대계인 만큼 이러한 중요한 사안들은 널리 국민에게 알리고 국민적인 합의와 공감대를 조성하는 노력을 해야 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며, 이상과 같은 우리의 정당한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한국교회의 총의를 모아 강력한 대응을 할 것을 엄중히 밝혀둡니다. 2013년 8월 22일 한국교계 교과서 동성애 동성혼 특별대책위원회 상임대표 의회선교연합 상임대표인 김영진 장로, 공동대표 국회조찬기도회장인 황우여 장로, 공동대표 국가조찬기도회장인 김영규 장로, 공동대표 세계성시화운동본부 공동총재 전영태 장로 외에 한국교회 당면 현안 보고 및 기도회 참석자 일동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과 같이 저희들의 입장을 이제 공동 선언문으로 채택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 혹시 말씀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지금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지금 물으시면은 우리 김진표 장로님과 의원님과 저와 우리 전영태 의원님이 같이 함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면 밖에 나가서 또 여러분이 질문하시면 말씀하겠습니다. 혹시 말씀하실 분 있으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